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37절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MBC PD 수첩에 대해 묻는 말. 신천지 수상한 비밀, 방영 내용은 진실인가 허위인가? 지난 2007년 5월 8일과 동년 12월 25일에 방영한 MBC PD 수첩의 보도 내용은 대부분 사실과 다르다. 그것은 신천지를 적대시하는 자와 또 신천지에 불만을 품고 나간 자들의 허위 제보만을 믿고 신천지에 대하여 사실 여부 확인도 없이 객관성 및 공정성을 잃은 편파적인 보도였다. 신천지 측에서 그것에 대해 정정보도를 요청하였으나 정정보도를 해주지 않았다. 우리가 PD 수첩의 잘못을 폭로하고 진실규명을 요구하자 오히려 보복 심리 내지 시청률을 높이려는 상술에 눈이 멀어 재편집하여 12월 25일에 다시 한번 허위 보도를 하였다. 이는 자기 잘못에 대한 반성이나 회개가 아니라 시청자들의 알 권리를 빙자한 언론의 폭력 행태라고 볼 수밖에 없다. MBC 방송국은 사회를 위해 있는 것인가? 자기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 있는 것인가? 그리고 국민의 권익을 보호하고 대변하여야 하는 정부와 정치권은 언론의 자유를 넘어서 방종으로 흐르는 MBC 방송국의 만행을 보고만 있는가? 허위 내용을 사실인 양 보도함으로 국민의 눈과 귀를 막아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게 하는 언론 매체는 공기로서의 역할과 기능을 망각한 것으로서 마땅히 사라져야 할 것이다.
언론이 바로 서면 나라가 바로 선다. 언론과 사회가 서로 공존해야 나라 발전과 정의가 있게 된다. 의는 의로, 진리는 진리로 대접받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 언론의 권력화로 인해 거짓이 판을 친다면 사회와 나라가 어떻게 되겠는가? MBC PD수첩이 신천지 수상한 비밀을 방영한 날로부터 사회 각계각층 및 기독교 언론들이 모여와서 방영된 사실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신천지를 이잡듯이 정밀하게 조사하고 취재하였다. 그러나 조사하고 취재한 결과 모두 허탈해하였고 어이없어 실망한 눈치였다. 그리하여 각 언론들은 MBC PD수첩의 방영은 거짓이라고 일제히 수차 보도했다. 그리고 각계각층의 유관기관에서 신천지 소속의 교회와 선교센터 및 총회장의 본적지까지 수차례에 걸쳐 조사하였다. 또한 수사기관에서도 조사를 하였으나 결국 혐의 없음이라는 처분을 내렸다. 사실이 이러함에도 MBC PD수첩은 정정보도를 해주지 않고 있다. 도대체 MBC 방송국은 누구의 것인가? 그리고 누구를 위해 보도하고 있는가? 묻지 않을 수 없다. 바로 알자, 신천지.